久しいな、巫女よ。
私は。
짜져 있어. 첫 번째 보스인가? 와, 뭐야! 존나 아파요. 존나 세요. 그리고 뭔가 저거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Oh no!
아.
Oh sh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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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요. 아, 진짜. 뭐야, 쟤? 아, 자, 죄송해요. 아, 잠깐만요. 아, 형님, 잠깐만요. 형님. 형님. 잠깐만. 아, 형님. 아, 형님. 피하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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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빼주고, 빼주고. 형님. 아, 다행이다. <laughs> 무서워. 얘들아, 너무 무서워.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될까? 아, 아, 선생님. 그냥 갈게요. 내가 보기엔 얘들 그냥 무시하고 가는 거야. 뭐야? 아, 아, 아. 체감, 체감. 쓰리, 포. 나이스, 끝났다. 뒤져, 그냥! 뭐야? 뭐야, 옷을 왜 벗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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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떡밥이 있는 거구나. 땅에 발을 딛지 않고 번개를 되돌려라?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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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세요. One, two, 타, 쓰리, 타. 점프! 네 번! 거의 나왔어, 제발! 뒤져! 오. 날 록맨으로 만든 죄다.
원 가라 좀. 가, 이 새끼야. 아, 진짜. 저 은신하니까 모르는구만.
Fast as fuck, boy.
존나 세 보여.
None shall pass.
何？
오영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Day two. Day three. Day four.
Oh no!
I'm joking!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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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Stop! Why are you running?
故にセキロ、お主を切るぞ。
찌르고 후, 후. 아, 선생님 검성이라며요. 검성이라며. 검성이라며. 왜 총까지 쓰는데? 찌르기 간파. 아니, 이럴 수가? 야, 이거 가능하다. 이거 가능하다. 와, 번개까지 쓰세요 이제 할아버지?
見事じゃ、セキロ。さらば。
정말 빡셌어.